안녕하십니까. 월간 와인 리뷰의 발행인입니다. 강론의 주제는 독일 리슬링의 명품인 군터록 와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군터록이라는 와인에 대해서 특별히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군터록이 독일의 여러 와인 산지 가운데 리슬링이 나는 산지 가운데 라인 헤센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라인 헤센에서 나는 와인인데 아주 훌륭한 와인이기에 제가 늘 이 와인을 즐기면서 이번에 추석도 며칠 남지 않고 해서 마침 우리 새로 이 홍보 이렇게 파트너로 들어온 루벤 코리아를 위해서 내가 한번 뭔가 좀 유튜브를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사실은 이 강론의 주제를 잡았습니다. 제가 이 와이너리를 처음 방문했던 것이 이천칠 년 칠월 초입니다. 이때 제가 사실은 찾아갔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독일의 와인 산지를 직접 내 발로 뛰어다니면서 확인을 하고 또 그것을 취재를 하고 와인 리뷰에 올리고 다음에 단행본으로 만들고 이러한 모든 과정을 어, 스타팅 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천칠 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와인 리뷰의 해외 필진이기도 하고 독일 와인에 있어서 아주 저명한 컨설턴트인 미스터 빈스한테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여차저차해서 한번 독일 와인을 어, 두 차례 내지 세 차례 정도 뛰어다니면서 직접 전부 다 한번 어, 체험을 하고 싶다 했더니 일 차로 이천칠 년 칠월에 일정을 정해서 찾았는데 첫날은 라인가우를 갔고 두 번째 날에 이제 라인가우를 마치고 나오는데 미스터 빈츠가 내일은 라인 헤센에 있는 군털록에, 군털록의 와인을 찾는다. 그리고 그 군털록 와인을 찾는 길에 어, 독일 와인협회의 마뉴엘라 어, 리프현이 같이 동행을 한다. 이렇게 일러주길래 제가 속으로 아, 그 군털록이라는 와인이 꽤 어, 이름이 있는가 보다. 왜냐면 독일 어, 와인협회 관계자가 일부러 나와서 그것을 동행을 한다 하기에 제 나름대로 어, 뭐랄까 조금 어, 뭐 긴장이라기보다는 좀 어, 이렇게 깊은 관심이 어, 생겼더랬습니다. 아, 이 군털록이라는 와이너리가 있는 곳이 어디냐면은 나켄하임에 있는, 나켄하임, 라인 헤슨 그 주에 이 라켄하임이랑 나켄하임이라는 곳하고 오펜하임 두 곳이 와인 거래 요충지이기도 하고 꽤 그래도 큰, 어, 이 뭡니까 도시입니다. 그래서 이 나켄하임의 어, 외곽에 어, 조그마한 야산이 이렇게 있는 동네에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접근을 하면서 보니까 나지막한 뭐 해발 한 이삼백 미터밖에 되지 않을 듯한 야산이 이렇게 마을 뒷산을 뒤를 이렇게 감싸고 있고 앞은 어, 드넓은 와인 산지였습니다. 해서 어, 이 집에 들어갔는데 뭐 규모가 어려하고 이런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주 소박하고 가장 전통적인 독일 어, 가정 비슷한 형태의 와이너리였습니다. 해서 들어가서 어, 주인하고 인사, 수, 수인사를 나누었는데, 아, 지금도 그분의 이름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미스터 이 프리츠 헤세바허입니다. 아, 하셀바허. 근데 이 프리츠 하셀바허라는 분이 그때 막 덥수룩하게 생기고 아주 인자스럽게 생기면서 나보고 멀리서 와서 정말 자기 집에 어, 어, 영광이라고 이야기하길래 저도 오히려 이런 기회, 이런 집에 와서 고맙습니다 하고 이제 와인을 세 가지를 어, tasting을 했습니다. 근데 첫 모금 제가 그 와인 tasting 하면서 느낀 것이, 야, 정말 좋구나, 와인이. 왜냐면 제가 그 전날에도 어, 라인가우에서 이미 한 두 군데 와이너리에서 와인을 tasting 했던 어, 후라서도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집 와인이 너무나 그때 강한 이렇게 인상을 주었기에 지금도 사실은 오늘 이러한 그 뭡니까, 예, 유튜브를 하게 된 하나의 계기도 되겠습니다. 이제 세 가지 와인을 다 마치고 이렇게 제가 어, 놀라운 표정을 했더니 옆에 있던 어, 마누엘라 여사가 나보고 이 집의 와인이 이렇게 규모는 아담하고 적지만은 워낙 이름난 어, 뭡니까, 라인 헤센의 와인 어, 명가라고 막 이렇게 어, 찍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쪽에 캘리포니아의 와인 스펙터 같은 데서 여러 차례 백 대 와인에 list up되고 했다 이런 막 어, 훈수를 저한테 듣습니다. 이제 tasting을 끝내고 나니까 주인이 아, 포도밭을 한번 구경을 해보시면 어떠냐 해서 아, 기꺼이 한번 보자 했더니 바로 와이너리가 있는 뒷산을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산 등성에 이렇게 올라서니까 아, 눈앞에 광활한 그, 어, 평지가 보이고 라인강에 이렇게 드넓은 강폭이 이렇게, 어, 그냥 조는 듯이 마치 호수와 같습니다. 한여름이었으니까 그렇겠습니다만, 그리고 이 포도밭의 이 경사가, 어, 상당히 급한 경사의 포도밭이 위에 산 등성에서 저 밑에 물가까지 한 줄로 쭉 이렇게 뻗어 있는데, 어, 한참 칠월 달에 포도알갱이가 이제 summer harvest를 거치고, 어, 한참, 어, 신장을 하고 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주인한테 뭐 제가 듣기도 했습니다만은 자료를 찾아서 이렇게 체크를 해봤을 때 이 포도밭의 이름이, 어, 로텐베르크입니다. 로텐베르크라는 포도밭의 이름을 특별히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층, 이렇게, 어, 포도밭의 표층은 붉은 슬레이트입니다. 뭐 여러분 슬레이트의 표층이라는 건 편수한 말로 이야기를 하죠. 그 슬레이트가, 어, 이렇게 드넓게 깔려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그때는 시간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 못 봤습니다만 제가 오스트리아 다뉴브 강에서 그걸 보았기 때문에 주인의 설명이 새벽녘이 되면은 물안개가, 어, 강상에서 일어나서 이렇게, 어, 뭡니까? 어, 포도밭으로 전부 다 이렇게 퍼져가지고 아침 햇살이 일 때까지 그냥 그, 어, 물안개가 머문답니다. 하면은 포도는 그 물안개가 마치 하나의 blanket, 즉 담요와 같은, 어, 이렇게, 어, 우리가 표현을 그렇게 하면서 담요 같은 느낌으로 아주 포근하고 안온하게 당을 키운답니다. 그러다가 밤이 되면은 낮 사이에 이렇게, 어, 강, 강상의 물이 데워진 물이 복사열로 다시, 어, 밤중에 올라가면은 이 서늘한 강바람이 다시 포도의 산을 아주, 어, 유쾌한 산, pleasant acid라고 그러죠. 아주 유쾌한 산으로, 어, 만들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고 하길래, 야, 참 좋은 포도밭이구나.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다시 한번 일러주는 말이, 아무리 와인메이커가 훌륭한 기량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좋은 포도밭에서 좋은 와인을 빚을 수 있다 하는 이야기를 어, 확실히 이렇게 또 한번 일러주는 것을 들은 바 있습니다. 제가 이 포도밭을, 아, 취득하게 된 경위를, 아, 직접 그 뭐, 뭡니까 프리스 하셀바하시한테서 들은 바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원래 이 로텐베르크의 이 훌륭한 포도밭을, 아, 취득한 분이 칼 군틀럭입니다. 칼 군틀럭. 이분이 원래, 아, 마인츠의 한 은행원이었는데 아침마다 자전거로 이렇게 포도, 포도밭 앞을 지나면서 포도밭에 일고 있는 물안개라든가 다음에 햇살이라든가 다음에 미풍이라든가 모든 그, 어, 자연의 요소를, 어, 직접 이렇게 체험하고 보시면서 보면서 내가 언제 이 포도밭을 내 손에 한번 넣고 싶다는 아마 갈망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해서 천팔백구십 년에 이 포도밭을 손에 넣고 와인을 빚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어, 군톨락 패밀리가 아니고 하셀바흐 패밀리입니다. 하셀바흐 패밀리인데 이 관계를 제가, 어, 루벤코리아 이승기 대표한테 확인을 시켰, 했더니 그, 어, 군털락의 사위가 아마, 어, 다음 대를 이은 것 같습니다. 해서 프리츠 하셀바하, 제가 만나 뵀을 때 프리츠 하셀바하고 지금은 그 프리츠 하셀바하가 죽고 그 아들이 지금 현재 대를 잇고 있다, 이렇게 막 설명을 조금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틀락과 하셀바하 두 가문이 이렇게 서로 인과 이렇게 인척 관계에서 계속해서 대를 이으면서 현재 오 대째 군, 이 로텐베르크의 포도밭에서, 어, 수확한 포도로 훌륭한 와인을 빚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집에서 마셨던, 어, 그리고 tasting을 했던 기록을, 어, 옛 이렇게 서류에서 찾았습니다. 오늘 이 유튜브를 위해서. 그때 보니까 세 가지 와인을 tasting을 했는데, 하나가 군털라크 잔 밥티스트 리슬링 이천육 년, 두 번째가 군털라크 디바 리슬링 이천오 년, 세 번째가 군털라크 로텐베르그 나켄하임 리슬링 아우슬레제 이천육 년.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그때 막 tasting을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제가 두 가지 와인을 내는 밥티스트 하나하고 두 번째는 로텐베르크하고 이렇게 두 와인을 샘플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다시 계속하면은 이천칠 년에 당시에 상면했던 미스터 프리츠 하셀바하가 어, 서울에 오신 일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이승기 대표한테서 이야기를 듣고서 하도 반가워서 무교동의 한 음식점에서 같이 저녁을 나눈 일이 있으면서 그때 당신의 와인을 내가 오랫동안 기억을 한다 했더니 어, 자기도 그 너틀 웃음을 웃으면서 어, 이렇게 닥터 초이가 자기 와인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보여준 데서 아주 그 뭡니까 만족스럽고 흡족하게 여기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 요 근래 어, 아마 어, 사망을 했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아그네스 하셀바가 지금 오 대째 대를 잇고 있다, 이렇게 듣고 있다는 걸 참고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오늘 나온 두 병을 제가 뭐 굳이 이렇게 하나하나 지금 설명을 드리기보다는요, 이렇게 보시면 첫째 하나 잔 밥티스트 이거는 이 와인은 백 퍼센트 리슬링입니다. 여기도 백 퍼센트 리슬링입니다. 이 백 퍼센트 리슬링을 갖고 보통 저희들이 화이트 와인을 이야기할 때, 어, 오크통에 들어갔다 나왔느냐 들어가지 않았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금, 어, 잔 밥티스트 이 리슬링은 사 개월 내지 길게는 육 개월, 어, 오크통에서 숙성을 거쳐서 나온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지금, 어, 로텐베르크는 순수 자연 효모를 갖고 와인을 발효시킨 거로 되어 있는 걸 보면은 두 와인이 다 나름대로 그 뭐라 합니까? 약간의 양조의 스타일은 틀리더라도 기본적으로 리슬링 백 퍼센트라는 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와인들을 마셔보면요, tasting을 해보면 굉장히 간편하게 느낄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뭡니까? 첫 번째 이렇게 혀에 닿는 그 맛, 우리가 그 맛을 마, 리슬링 백 퍼센트나 샤르도네 백 퍼센트 쪽에서 늘 나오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사과나 배, 때로는 복숭아까지 같이 곁들여서 이 과실의, 어, 향과 맛이 그대로, 어, 입안에 전해진다는 것 첫째 하나. 두 번째는 좋은 독일의 와인이 다른 데하고 비교하기보다는 이 결이 굉장히 튼실합니다. 좋은 산과 좋은 이 당이 아주 집착이 되는, 어, 그러한 좋은 결을 느낄 수 있다 하는 이야기에서 뭐 제가 더 이상 이야기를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간결하게 두 와인 그리고 군틀락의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여러분 이 저 시청자분들한테 그저 하나 <laughs> 부탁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어, 앞으로 며칠 있지 않으면 곧 추석이 닥치는데 그때 이렇게 같이 집안 혹은 뭐 여러, 어, 가족들 한데 모여서 와인 한 잔 하시는 계기가 있으면은 이 군털락 와인을 한 잔 좀 제가 권합니다. 왜냐하면 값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독일의 아주 대표적으로 이름난 라인하센의, 어, 나켄하임의 로텐베르그 포도밭에서 온 와인이다, 이렇게 느끼시고 한 잔 들어보시면은 정말 참 제 말이 허언이 아닐 것이다 하고 제가 장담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좋은 추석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